예.
이게 거의 한 30cm 정도 돼요.
밑에, 예.
예, 이게 이제, 예, 이게 화분 생활은 원래는 이게 이 피가 이만큼 있었어요.
혹처럼, 예. 두께가,
예, 근데 이렇게 하면서 내가 이제 피우면서 다 탈피를 해가지고 다시 이제 이렇게 된 건데,
예. 아, 그러면 많이 있었던 걸 다 탈피시키고 새롭게,
예, 예, 예. 이게 원래는 주관이 여기요. 예, 이쪽에서 이렇게 키워가지고 다시 이렇게 만든
아, 아, 주간을 정리를 하고 새롭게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아, 예.
거예요. 이게, 예. 이렇게 다시 만드는 기간이
많이, 그래.
15년,
대표님이 이거를 다 만드셔서 15년을?
여기서,
아,
이게 지금 아직도 이쪽이 부족해서 이제 희생지라고 이걸 뽑는 건데, 여기는 이제 요만큼 정도 더 나올 거예요.
그쵸.
또 뒤에 부분도 좀 적어가지고, 뒤에도 이제 이렇게,
아, 아, 뒤에도 있네요. 예.
여기도 이제 이렇게 희생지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여기까지
예. 예. 예, 예, 예.
지금 받아내려고 그래요.
그러면 지금 대표님이 지금 가지고 계신 소나무 중에 이 혹이 이렇게 큰 이 아이가 가장 가격이 지금 나가는 거 아까 저거보다?
이게가 이제 조금만 더 이제 손을 보게 되면 아마 여기 있는 소나무 중에서는 아마 최고 고가일 거예요.
네네. 아, 이거 이제 요 밑에 여기 이렇게 된 게 없기 때문에.
네.
아,
이 정도면 보통 뭐 3천만 원 이상 달라고 그래요.
아, 요전에는 그래도 2천만 원 얘기하셨잖아요. 근데도 3천까지 이제. <laughs> 또, 예.
이게 지금도 아직까지 내가 조금 더 만들기만 하면 한 3천대를 보고 있는데,
아, 좀 더 소문 봐서 저기 희생지도 제거하면서 더, 예.
예, 예.
아, 15년간 이거를 주간을 일자로 된 거를 정리하고 옆에 새로 키우셔서.
조금 더, 예. 이렇게 꽂아가지고 다 이걸 다 받아낸 거예요.
아, 아,
여기에 이제 이렇게 보면, 이게 이쪽으로 와 보면,
예.
이 주관이 이게 있었어요. 이게 크게 자랐던 건 이제 희생, 이걸 목대를 굵기기 위해서 이게 희생지야.
아, 모든, 예. 아, 희생지가 엄청 컸네.
예, 그래가지고 잘라버리고 다시 요 밑에 있는 거 가지고 다시 이거를 가지를 받아낸 거예요.
아, 그러네요.
예, 예,
여기 이렇게 큰 희생지가 있어서.
예.
아, 저렇게 굵은 희생지도 있구나.
그렇죠.
얘는 좀 작은데, 아, 예.
그러면서 저거 이 희생지를 쓰면서 계속 키우면서 이 가지를 만든 거야. 요 밑에 가지들을 다 만든 거라고.
아, 예, 예, 그렇구나.
아, 그래서 지금 15년간에 대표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이걸 또 만든 거라 또 자신감 있게 얘를 추천하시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얘는 여기서부터 인위적으로 만든 거예요.
아, 야, 예, 예. 그러니까 원래 메인이 여기 있었는데, 예, 그거를 인위적으로 꺾어가지고 이렇게 만드셨으니까, 그 15년의 세월을 했는데, 15년의 세월치고는 상당히 굵게 만들어졌어요, 그래도.
예, 여기서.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냥 이 땅에다 놓고 거름을 막 줘가지고 그냥 팍 키운 거예요.
예. 아, 빨리 키우셨구나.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곡을 줘서 이렇게 희생지를 뽑은 다음에 저렇게,
땅이라는 거 밭에다가 두신 거죠? 아, 아. 요령이 있으셨네. 그러면 밭에다가 그런 많이 주고 해서. 그래서 15년 치고는 상당히 굵어가지고 제가. 알겠습니다.
15년 정도면 뭐 이건 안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이렇게 곡을 주면
예.
안 자라요.
아, 또 곡을 주면은 그냥은 막 자라긴 해요.
그냥 똑바로 자라면 잘 자라는데 이렇게 곡을 주고 계속 꺾으면서 자르면서 계속 줬기 때문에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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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만든 게 이제 이 희생지를 이렇게 굵게 해가지고 이제 잘라버리고 이제 요 가지를 그 전에 다 받아놓은 거야.
음,
받아가지고 철사를 걸으면서 모양을 만들면서 이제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게 굵은 다음에 저걸 잘라버린 거야.
음. 예, 네네.
여기도 이제 이 가지가 좀 얇아가지고
예.
얘도 이거에 한 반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이게 일지라는 거고 얘가 이지인데 이 목대가 좀 얇아요.
예. 예. 조금 그쵸. 얇으네요.
그래서 이 희생지를 받아내는 굵히려고.
아, 이지, 그러네요. 얘가 여기 일지가 괜찮고 여기가 조금 얇은 감이 있네요. 예.
그래서 그걸, 더 뽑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해서 쟤를 굵어지게. 아, 앞으로 이것도 기대가 되는데요. 희생지 제거하면서 굵어지는 모습.
이것만 완성목만 돼도
예.
이건 뭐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지금 현재라도 이 정도 되면은 뭐 1500 이상 뭐 가니까 완성되면 그건 내가 부르고 싶은 대로 이제 부르는 거예요.
아, 음, 음, 예. 아, 예.
그때 되면 뭐 지금 가치가 1500이라도 그걸 완성하면은 더블로 올라가요.
예. 알겠습니다. 분재라는 게 또 그런 특성이 있으니까.
예.
예.